2024년 5월 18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전두환 파쇼 후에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미 파쇼 오정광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광주민중항쟁 정신 따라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광주학살 진짜 주범 미제 침략 세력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윤석열이 한반도에 전쟁을 일으키려 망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북이 핵 반격 가상 종합전술훈련을 진행하자 윤석열 정부는 핵을 사용하면 한미동맹의 즉각적, 압도적, 결정적 대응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북 정권은 종말을 맞게 될 것이라 망언했습니다. 지난 1일 한국, 호주 외교 국방장관 회의를 마친 후 기자회견에서는 오커스 참여는 물론 군사훈련까지 함께할 것이란 호주의 망언이 이어졌습니다. 한미일 3국 지상전 연합훈련을 진행한 후 호주와의 4국 지상전 훈련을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윤석열은 미제 침략 무력을 동원해 북침전쟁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철저히 미 제국주의의 뜻대로 움직이는 친미주구 전쟁 대리인입니다. 윤석열은 지난해 한미일 간 북미사일 경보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자는 내용이 담긴 캠프 데이비드 합의를 진행했습니다. 한미동맹 70주년을 핑계로 진행한 정상회담에서는 확장 억제 강화를 떠들며 워싱턴 선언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핵 잠수함이 한국에 수시로 방문할 것이란 바이든의 망언은 미국 광주항쟁 시기 부산 앞바다에 미국의 잠수함이 들어왔던 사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 민중을 학살한 군사독재 권력 전두환의 배후에 미제가 있었던 것처럼 전쟁을 일으키며 우리 민중의 입을 틀어막는 윤석열의 뒤엔 언제나 미 제국주의가 있습니다. 44년 전 광주 민중들은 군사독재 전두환에 맞서 항쟁에 나섰습니다. 역사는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 것이라는 윤상원 열사의 말은 진실이 되었습니다. 1980년 광주 민중항쟁은 1987년 6월 항쟁의 도화선이 되었고 6월 항쟁은 전두환을 끌어내리며 마침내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민중들이 일궈낸 승리의 역사를 되새기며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하는 투쟁에 떨쳐나서야 합니다. 오늘날 광주민중항쟁은 반윤석열 민중항쟁입니다. 광주민중항쟁 정신을 계승하여 전두환과 똑같은 윤석열, 친미파쇼 후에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광주민중항쟁을 계승하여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내는 길에 민중민주당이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투쟁!